시부모님과 뉴욕 여행을 하기 쿠시나 안티카 소스인데 박스오블리스 여기 꽈리고추랑 같이 볶아서 하얗게 볶으려고. 게스트룸 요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부모님과 뉴욕 여행을 하기 하루 전입니다. 아주 바빠요. 집을 치워야 하는데 오늘까지 일을 하고 이제 이 주간 쉰단 말이에요. 겨울 휴가가 이제 내일부터라 오늘까지는 일도 해야 되고 집도 치워야 되고 아직 식탁 의자 조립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 조립도 해야 되고 쉽지 않습니다. 아무튼 advent calendar를 열 거예요. 일단 어제도 안 연 것 같아요. 십팔 일은 열었고 십구, 이십 일 열면 되는구나. 그리고 이십. 이렇게 두 개를 열겠습니다. 오늘 body scrub, rose tea body scrub. 되게 예쁘다. 이렇게 좀 이렇게 장미, 핑크빛 나는 장미 스티커가 붙어있는 body scrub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십 일, 오늘 거는 오늘은 body milk. 이거는 라벤더 바닐라 body milk입니다. 지금 열두 시 삼십오 분이에요. 일단은 집에 있는 거 요거, 이거 rotini 사다 놓은 게 있어요. 이거 fusilli인가? Fusilli랑 rotini 차이가 뭐예요? Fusilli인데 살짝 모양이 조금 다른 면이거든요. 동글동글. 그래서 이거랑 요거 소고기 다짐육에다가 양송이, 양파 넣고 제가 좋아하는 쿠시나 안티카 소스인데 남은 게 있어가지고 토마토 바질 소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후딱 점심을 만들려고 합니다.
The brightest sky I have ever seen. The most colorful one, I could dream.
지금 시어머니랑 막 계속 통화하고 문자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시댁 이제 어르신들은 텍사스에서 뉴욕으로 출발을 오늘 하시고 미리 이제 여행을 하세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내일 오후 기차를 타고 워싱턴 디씨에서 뉴욕으로 갑니다. 그럼 저녁 일곱 시인가? 이렇게 도착을 하는데 그럼 이제 저녁 같이 먹고 밤에 크리스마스 트리 한번 보러 가고 목요일 날 하루 full로 놀고 금요일 날 네 시 기차였나? 타고 넷이서 같이 이제 저희 집으로 오는 그런 일정이에요. 내일 출발을 하니까 내일 오전까지 집을 일단 완성을 해야 되고 손님 맞이할 집을 침대 정리하고 막 그다음에 뭐 빨래하고 청소하고 이제 그런 거를 계속 해야 합니다. 일단은 양송이 버섯 이렇게 썰었고요. 이제 볶을 거예요.
You wake me up with a new wide smile.
간만 봐주고.
I know I'm truly alive.
I wanna save every moment now. Hold tight, my love, we got this one right. And if they ask us where we've been hiding, we'll just shake our heads. And when no one is listening, I, I confess. I let you in on everything, even the fact that I'm upset with you. I hope I don't scare you too much, babe. I wish to flatter, not alienate. Since I met you, my life's like a train, running smooth, I've been made for you. And when no one is listening, I,
좀 일반 푸실리랑 다르게 되게 좀 마카로니랑 푸실리 사이 그런 느낌이에요.
I let you in on everything, even the fact that I'm
요게 남편 거, 이게 제 거. 완성입니다. 오늘은 미트 소스라고 해야 되나? 미트 소스? 토마토 소스? 파스타예요. 여러분, 택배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박스오블리스, 여기 이렇게 박스오블리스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시킨 제품이에요. 협찬 제품인데 쿠폰을 제공을 해주셨고 그 쿠폰 안에서 제가 원하는 식품을 골라가지고 배송을 받은 겁니다. 저는 이번에 다 식품으로 시켰거든요. 근데 식품뿐만 아니라 뭐 영양제라든지 그런 건강식품 같은 것도 있고 뷰티 제품, 화장품, 옷 같은 거, 개량 한복 비슷한 그런 생활 한복, 그리고 그거 말고도 잡화, 뭐 수첩, 달력 뭐 이런 것도 시킬 수 있는 다양한 카테고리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배송비가 들기는 하는데 신규로 가입을 하시면 팔십 불 배송비 쿠폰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쓰셔서 원하시는 한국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국에 사는 사람들이 한국 식품이나 한국 제품을 사고 싶을 때 한국에서 직접 배송을 받는 그런 역직구 개념의 사이트입니다. 저는 이제 미국에 살잖아요. 그래서 미국으로도 당연히 배송이 되는데 미국뿐만 아니라 호주, 일본, 필리핀, 싱가포르, 홍콩, 캐나다, 네, 이렇게 여섯 개 국가가 더 추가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미국 포함해서 총 일곱 개 국가로 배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둘 텐데 그 링크 타고 가시면 제 이름으로 된 할인 쿠폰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할인 쿠폰하고 그 첫 신규 가입을 했을 때 받는 배송 쿠폰 같이 중복 사용 가능하다고 해요. 할인 많이 많이 받으셔서 원하시는 제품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뭘 샀나 보여드릴게요.
먼저 우리 보리 약과. 이 한 봉지에 삼십 그램이고요. 이렇게 한 개씩 개별 포장이 돼 있어서 그냥 깔끔하게 꺼내 먹기 괜찮을 것 같고 어디 갈 때 간식으로 몇 개 이렇게 챙겨가도 좋을 것 같아요. 총 스무 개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귀요미 통에 담긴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왔는데 이거는 참 쉽국 염도 낮은 코인 육수. 요즘에 코인 육수 되게 많이들 쓰시잖아요. 저도 한국에서 작년에 갖고 온 거 계속 쓰고 있는데 사실 유통기한이 지났거든요. 근데 요게 딱 마침 있길래 요거를 사봤습니다. 그리고 좀 저염이 좋잖아요, 몸에 아무래도. 그래서 염도 낮은 코인 육수 요거를 샀는데 저는 주로 이제 된장찌개 끓일 때 코인 육수를 쓴단 말이에요. 근데 염도가 또 낮으니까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배, 무가 들어간 무배 조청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이제 기침하거나 목 아프거나 이럴 때 타 먹으려고 샀어요. 요거 육개장, 파육개장. 요거는 소머리 곰탕, 부대 짜그리. 파육개장을 세 개를 시켰고 짜그리는 남편이 안 먹을 것 같아서 그냥 한 봉지만 시켰고 소머리 곰탕은 두 개를 시켰습니다. 일월 일일에도 떡국을 끓여 먹어야 되니까 그때 쓰려고 요 두 개 육수용으로 쓰려고 샀고요. 근데 그냥 이게 고기가 들어있는 거라서 그냥 밥 말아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짜그리. 가끔 요렇게 짭조름한 거 땡길 때 있잖아요. 근데 제가 끓여 먹기에는 또 너무 손이 많이 가고 재료도 <laughs> 많이 필요하고 이래가지고 근데 이번에 이게 있길래 시켜봤어요. 그다음에 이제 저 육개장 영상에 자주 나오잖아요. 코스트코에서 막 자주 사 먹고 이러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파육개장. 파가 많이 들어있는 육개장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육수 팩. 이 팩으로 된 육수도 쓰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육수 팩을 샀는데 이거는 천연 버섯 육수 팩입니다. 여러 가지 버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버섯이 들어간 육수인데 이 한 팩에 열 개가 들어있습니다. 육수 팩이. 그래서 두 봉지를 시켰고요. 이거는 자른 다시마예요. 기장 자른 다시마 백육십 그램짜리. 요거 그냥 다 잘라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하나씩 꺼서, 꺼내서 쓰면 되는 아주 편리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멸치. 이 멸치도 이렇게 원 플러스 원으로 구매를 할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저는 요거를 꽈리고추랑 같이 볶아서 하얗게 볶으려고 시켰고 남편이 꽈리고추 엄청 좋아하잖아요. 남편이 멸치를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볶아서 먹으면 좋은 거고 남편이 안 먹으면 제가 먹고 그러면 되니까 전 멸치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 원 플러스 원 돼 있는 거 시켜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초콜릿 요렇게 네 종류. 이렇게 네 개가 서로 다른 맛이 세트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요거는 천혜향 초콜릿, 요거는 메밀 크런치 밀크 초콜릿, 메밀 크런치 다크 초콜릿, 풋귤 초콜릿. 그리고 이것도 같은 브랜드 제키스인데 이것도 제주도예요. 한라봉 수제 쿠키. 음, 이렇게 들어있는데 넷, 다 여섯 개. 총 안에 이렇게 여섯 개가 들어있는 그냥 한라봉이 들어간 쿠키래요. 이거 남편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이게 하나의 세트인가 보다. 요렇게 빨대가 들어있고 팥 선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일주일치구나. 이게 다른 맛도 있던 걸로 아는데 저는 팥, 팥으로 골랐습니다. 아, 요거. 이거는 명인, 명촌. 박스오블리스에서만 취급하는 제품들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 명인 명촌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예요. 요거 건표고버섯. 이렇게 슬라이스가 되어 있는 건표고버섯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명인 명촌 매실 된장입니다. 매실 분말이 들어간 거래요. 그래서 대두랑 매실 분말 다 국산이고, 한번 냄새를 맡아볼까? 이거 해먹어. 오, 오, 되게 고소한, 좀 살짝 달달한 그 초록 매실 냄새가 나는 된장인데요. 맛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건 뭐지? 이거는 증정용? 이거 뭐야? 간장 카라멜? 그냥 간장 맛이 나는 단짠 단짠 카라멜? 이렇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저는 소면입니다. 수연 소면. 흑미 소면이래요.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그 링크 타고 가시면 제 이름으로 된 쿠폰 또 받으실 수 있고요. 신규 가입을 하시면 팔십 불 무료 배송 쿠폰도 받으실 수 있고 더블로 같이 중복 사용 가능하니까 꼭 두 개 쿠폰 받으셔서 여러 가지 또 맛있는 거 쓰고 싶은 거 이런 거 잘 골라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Oh, okay, okay.
It's separated, right? Japanese seven eleven style. 게스트룸 요렇게 아직 커튼을 안 달아서 완성은 아니에요. 근데 방이 좁아가지고 다른 건 더 못 놓고 그냥 침대 이거 퀸이거든요. 퀸 사이즈. 근데 저희가 킹을 써서 그런지 되게 작아 보여가지고 여기서 두 사람이 어떻게 자지? 아무튼 여기 베개는 네 개 놨고요. 지금 이게 이불 있고, 미국 사람들은 침대 이 시트 이렇게 tuck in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안에다가 이렇게 꼭 껴서 그 사이에 낑겨서 자는 그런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안 자지만 시부모님은 그렇게 주무실 거라서 그렇게 다 세팅을 하고 혹시 몰라서 담요 하나 여기다가 더 놨습니다. 근데 closet 안에도 담요 여분이 있어가지고 필요하면 꺼내서 쓰시라고 하면 되고, 서랍장 조립해서 놨고, 이 콘센트도 여기다가 더 놨고, 쓰레기통, 그 다음에 작은 휴지, 이제 내일 아침에 지금 아마존에서 되게 이렇게 쨍쨍한 스티커 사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아침에 배달 오면 이게 지금 떨어졌는데 이거를 다시 이중으로, 이게 하나가 있는데 이거 갖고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중으로 달아가지고 요 커튼을 다시 달 겁니다. 그러면은 이 방은 이제 진짜 완성이에요. 여기에 이제 수건도 다 빨아놨고요. 수건도 세 세트, 남편 형 거까지. 그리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냅킨, 그다음에 다른 이제 여분 필로라든지 그 시트 같은 것도 다 넣고 이제 이불 같은 것도 다 빨아 놨습니다. 아무튼 일단은 그렇게 여기는 거의 완성. 커튼만 하면 완성이에요.